안녕하세요. 크루즈 여행 중에 들렸던 이탈리아의 바리, 동화 같은 마을 알베로벨리입니다. 알베로벨로는 이탈리아 남부 풀리아주 바리 광역시에 있는 작은 도시인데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마을입니다. 원뿔형 돌 지붕 집들이고요. 스머프들의 집을 닮은 트롤리 마을로 만여 명의 인구가 산다고 합니다. 애니메이션인 개구장이 스머프에서 스머프들이 살고 있는 버섯 모양의 집 모티브가 된 마을이기도 합니다. 원뿔형 전통 가옥들이 모여있는 알베로벨로 마을 구시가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롤리 마을에서 거리 악사님이 연주를 하고 계십니다. 거리 악사님의 연주 소리를 들으면서 스머프 마을 또는 동화 마을이라는 애칭이 있는 트롤리 마을을 걸어갑니다. 트롤리는 석회암돌을 층층이 쌓아 올려서 원뿔형으로 집을 지은 집인데요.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다고 합니다. 곳곳에 작은 화분들이 놓여 있어서 골목길들이 더 예쁘게 느껴지는 그런 마을인데요. 이런 건축 양식은 14세기경부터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트롤리 마을의 골목길을 따라가면서 작고 아담하고 예쁜 다양한 물건들을 파는 점포들이 이어집니다. 트롤리는 벽돌 대신 돌을 쌓아 올려서 만든 주택으로 쉽게 해체하거나 다시 쌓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건물을 짓게 된 배경에는 세금이 부담스러워서 조사가 나오면 부수고 조사가 끝나면 다시 집을 짓기 쉬운 건축법이 트롤리 주택이었다고 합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인구도 늘어났고요. 트롤리는 마을이 형성되었고 1996년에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Cum vrei acum, nu? Dacă te-ai legat de casa asta, ce dracu.
포도가 주렁주렁 달려있어. 아, 시원하다.
올리브나무, 포도나무도 볼 수 있고요. 수공예품이 발달한 곳이라서 아기자기 예쁜 수예품들이 자주 보이고요. 작은 점포들은 옷과 트롤리 기념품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거 세 개 우유.
Ja tu widzę
뭐 아무거나 고르는 거겠지? 좋을 것 같아, 이게.
오전 시간이었는데요. 영업을 시작하려고 준비하시는 상가도 있습니다. 마치 동화 속을 걷는 것 같은 그런 마을길을 걸어갑니다. 동그란 돌지붕이 뾰족뾰족 올라와 있는 마을들이 예쁘고요. 아기자기 작은 점포들이 있는데요. 그 사이에서 자리를 잡고 앉아 음료수를 마셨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관광객들이 무척 많아지는데요. 유럽인들에게는 인기 관광지인 것 같습니다. 거리 악사님의 연주 소리를 들으면서 다시 트롤리 마을을 걸어갑니다. 트롤리 마을의 구시가지를 쭉 걸어서 올라오니 관공서도 있고 성당도 있고 공원도 있습니다. 다시 구시가지 아래쪽으로 내려오다가 어느 점포에 들렸습니다. 에코백을 구입했는데요. 점원이 파노라마 view 하면서 2층을 손가락질 하길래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 옥상에서 바라다 본 트롤리 마을 풍경입니다.
다시 트룰리 마을의 좁은 골목길을 걸어가는데요. 작은 점포들이 있고 화분들이 놓여 있고요. 네, 관광객들 많고 자전거 있는 풍경이 참 정겹고 아름답습니다. 구시가지를 지나 이제 신시가지 거리를 걸어보겠습니다. 신시가지와 구시가지 사이에는 넓은 광장이 있는데요. 이곳에서도 음악을 연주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새하얀 벽의 건물들이 쭉 이어지는 상가지역인데요. 건물과 건물 사이 줄을 이어서 모자를 걸어 거리를 장식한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건물의 베란다에 놓인 작은 화분들도 거리를 아름답게 하는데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긴 성당도 있고요. 놀이기구도 있고요. 상가들도 있고요. 성당 앞 전망대 쪽에서 보면은 구시가지의 트롤리 마을이 쭉 보이는데요. 이탈리아 남부 풀리아주 바리에 위치한 인구 10,000여 명의 소도시인데요. 애니메이션 개구장이 스머프의 버섯 모양 집의 모티브가 된 마을입니다. 원뿔형 돌지붕과 하얀 벽의 건물이 있는 트롤리 마을의 풍경, 마치 동화 속을 걷다 온 그런 느낌입니다. 음악 소리 들리는 광장 옆 작은 공원에서 일행들과 만나기로 했고요. 일행을 기다리는 사이 공원 부근을 둘러봅니다.
약속 장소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잠깐 시간이 나서 여기 또 이렇게 예쁜 데가 있네요. 짜잔.
이탈리아 바리 트롤리 마을, 네, 둘러보고 둘러봐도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참 예쁜 마을입니다.
이곳은 주택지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예쁘고 작고 아담한 집에서 사는 사람들의 생활 모습은 어떨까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이탈리아 바리 트룰리 마을 한나절의 여행을 마치고 돌아가는데요. 패키지 여행이라서 자유시간을 좀 더 갖지 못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이탈리아 바리 트룰리 여행이었습니다. 트룰리 여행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